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먼저 준비한 주제는 어제 노재승 사퇴와 국민의힘의 어설픈 쇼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제 오전에 분명 이준석, 권성동, 노재승 3자 면담하면서 정면 돌파하겠다고 예고했었죠. 이후로 윤석열 측에서도 아주 황당한 소리를 했었습니다. 윤석열 씨는 노재승 씨의 발언을 구글링에서 보고 있다, 그러니까 조급하게 보지 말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니, 영입할 땐 뭐하고 이제 와서 구글링을 한다는 겁니까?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구글링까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페이스북에 대놓고 올렸던 글들이 이런 사태를 불러온 거죠. 어쨌든 그러면서 이름도 노승재라고 틀리기도 하고 하루 지켜보자 이런 입장을 보였었는데, 이후로 쩔쩔매는 국민의힘, 극우 막말 노재승, 중도청년 역주행, 그러면서 광복회에서도 국민의힘과 일베와 한몸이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다는 점 말씀드렸고요. 이런 과거 발언들이 수십 가지가 논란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버티다가 앞선 비판과 더불어 지지율 역전 소식이 어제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부랴부랴 갑자기 사퇴를 결정합니다. 그러면서 상처 입은 분들께 사과를 한다, 이런 입장을 보였는데요. 저는 저 노재승 씨를 보면서 도로자유한국당이 생각났습니다. 과거 음지에만 존재하던 극우 일베를 양지로 끌어올린 사람이 나경원 씨고요. 뼈 때리는 질문에 1초 만에 태세 전환하던 게 황교안 씨였죠. 그리고 그들을 연상시킨 게 저 노재승 씨였는데 저렇게 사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연 국민의힘이 정신을 차렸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억지로 그냥 욕하자는 게 아니고요. 이게 지금 노재승 씨의 전문 마지막 부분입니다. 보시다시피 유튜브 옳은소리 채널을 언급하죠. 그러면서 평범한 30대 청년의 목소리라 여겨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옳은소리 말 그대로 국민의힘의 공식 채널입니다. 정당 공식 채널이요. 자기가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윤석열을 지지하든 욕을 하든 국민의힘을 지지하든 누가 뭐라 합니까? 만약 입장 바꿔서 민주당이 이런 상황이었다면 언론이 가만뒀을까요? 국민의힘은 여전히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고요. 그냥 어설픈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와중에 민언련에선 노재승의 망언을 무보도로 덮은 조중동을 따끔하게 저격하기도 했죠. 그냥 조중동 했다 생각이 듭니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씨는 사퇴했는데 긴 말할 거 있나? 라면서 어떠한 입장도 안 밝히고 있죠. 문재인 정부에 그렇게 인사 타령하더니 결국엔 선대위 꾸리는데도 이렇게 잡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함익병의 노재승 지금 사퇴했죠. 게다가 제가 계속해서 목소리 내고 있는 e스포츠와 게임 영역 신의진, 손인춘, 이게 10대부터 30대 사이에 특히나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게임이나 e스포츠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윤석열 측이 얼마나 큰 사고를 친 건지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지금부터 핵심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분이 김성회의 지식백과라는 무려 73만 게임 유튜버입니다. 가끔 나올 수밖에 없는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도 칼같이 중립을 유지하며 10대부터 30대 남성들이 특히 매우 좋아하는데요. 최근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윤석열 이렇게 두 후보를 불러서 촬영을 예고했었죠. 이런 큰 사안을 전혀 논의가 안 된 상태에서 뜬금없이 언플할 리는 당연히 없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냐에 따라 e스포츠 게임 시장도 큰 영향을 받기에 보시다시피 조회수 50만에 댓글이 5,500개 가까이 달리며 많은 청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기존 약속대로 출연 준비 중이고요. 차질 없이 탄탄하게 준비 중입니다. 믿어주셔도 좋고요. 그런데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측은 서로 말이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당 관계자는 철회를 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심지어 선대위 관계자는 애초에 출연 요청을 받은 적도 계획한 적도 없다. 이게 무슨 말장난입니까? 슬슬 발 빼려는 것 같은데요. 해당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A 후보 캠프 측에서 먼저 출연 의사를 밝혀왔고 이후로 B 후보도 출연 의사를 밝혀서 이게 되네 생각하면서 추진이 된 겁니다. 그리고 김성회 지식백과에서 앞서 보셨듯이 영상이 올라온 거죠. 그런데 갑자기 먼저 제안했던 A 후보 캠프, 윤석열 캠프 아닙니까? 여기서 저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말을 바꾸고 발을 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거 손인춘 신의진 때문 아니야? 라고 추측 중인 건데요. 이들이 누구냐? 계속 말씀드리지만 게임을 마약 취급하고 규제에 앞장서서 게임인들은 절대 용납을 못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최근 윤석열 캠프에 합류한 거죠. 진영을 떠나 프로게이머 출신으로서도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와 관련해서 주의 반응을 포함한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대부분 이런 반응입니다. 윤석열 캠프 진짜 미쳤구나. 참고로 세계적인 스타 페이커 선수는 손흥민, 박세리 씨와 함께 광고까지 출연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이. 그런데 이렇게 과거에 게임을 마약 취급하고 게임 중독세 타령하고 셧다운제를 확대하겠다고 게임 규제에 누구보다 진심이었던 게 손인춘, 신의진 씨였고 이들이 윤석열 캠프에 합류하며 부활을 한 겁니다. 윤석열 씨가 전두환 옹호 발언으로 이러다 그 시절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하는 시민들의 마음처럼 게임인들은 끔찍한 암흑기 시절로 돌아갈까봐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손인춘, 신의진 이들은 게임인들 사이에서 그 정도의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죽하면 당시에 같은 당 남경필 의원조차 게임은 중독물질 아니다 라면서 반대 입장을 밝혔죠. 당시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가 게임 4대악 발언을 하며 발칵 뒤집혔는데 중도법 반대 온라인 서명이 10만 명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청년들이 이런 끔찍한 과거를 기억하고 있는데 이들이 다시 돌아온 거고요. 참고로 이재명 후보는 당시 손인춘법에 공개 반대를 했습니다. 이러니 윤석열 측에선 손인춘 신의진 때문에 무슨 말을 해봤자 욕만 먹는 거 아니야? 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는 거죠.
오죽하면 국민의힘 대변인조차 신의진, 손인춘 부활에 심각하게 우려를 표명했고요. 즉 여야를 떠나서 게임인들의 역린을 건드린 상황이란 거죠. 하지만 앞서 보셨듯이 이미 많은 게임인들과 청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윤석열 캠프에선 저렇게 혼선이 있었다며 말 바꾸고 출연을 안 한다? 앞선 저의 인터뷰 내용 일부인데요. 말 그대로 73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을 대놓고 조롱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거 역풍 감당하기 어려울 거라 보고요. 이와 별개로 게임 관련 전문성을 가진 33만 유튜버 중년 게이머 김 실장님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에서 확률형 아이템 규제, 게임 문화, 산업 현황 관련해서 가지고 있던 생각과 향후 계획 등을 상세히 밝히고 싶다고 먼저 여기에 출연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윤석열 측에서 거절을 하며 끝내 출연이 무산된 상황이고요. 굉장히 아쉽게 된 상황입니다. 다만 여기는 정치 채널이 아니라 게임 채널이기에 구독자들의 판단에 따르겠다며 투표를 진행했었고요. 보시다시피 양쪽 다 가능할 경우만 진행한다. 여기에 가장 많은 투표 참여가 있어서 아쉽게 무산이 된 겁니다. 인플루언서들 입장에선 구독자들의 의견을 따를 수밖에 없는 데다 김 실장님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했다 생각하기에 해당 채널에 대한 비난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e스포츠와 게임, 민주당이 보여드릴 자신 있습니다. 윤석열 캠프는 어설프게 피할 생각하지 말고 당당하게 나와서 붙자고요. e스포츠와 게임인들 누가 제대로 챙길 건지 국민들께 보여줄 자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도대체 언제까지 피해 다닐 겁니까? 당장 어제도 저렇게 마이크를 건네면서 후보로서 자질이 제로다, 꽝이다 이런 지적을 받았는데 또 그런 민망한 상황 나올까봐 그러는 겁니까? 아무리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신의진, 손인춘 공개적으로 옹호할 수 있는 사람 없을 겁니다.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 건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문제는 신의진, 손인춘 이들도 쉽게 내치진 않을 겁니다. 두 번째 인사 실패라며 벌써 이렇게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이들 자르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들을 자르면 또 거기서 끝이 날까요? 그놈의 비단주머니 여러 개 다 준비돼 있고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